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줄여서 야숨 개발 이야기를 마저 말씀드리겠습니다. 과연 야숨은 어떻게 개발이 되었을까요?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야숨 개발팀은 이천십삼 년도부터 야숨을 개발하고 있었고 이천십오 년에 출시하기로 맘먹었었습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개발이 길어졌고 그런 와중 이천십오 년 칠월 십일일 닌텐도의 전설적인 인물 이와타 사토루가 코드네임 엔엑스를 남기고 사망하게 됩니다. 전 세계에서 그를 추모하던 상황, 안타까운 그의 죽음이었습니다. 이제 닌텐도 씨이오의 자리가 공석인 상황. 그렇게 이와타 사토루의 뒤를 이을 차기 씨이오를 정하기로 합니다. 그러다 미야모토 시게루, 이와타 사토루를 스카우트했던 전 닌텐도 씨이오 야마우치 히로시, 그가 이천이 년 스카우트한 키미시마 타츠미가 차기 씨이오 후보에 오릅니다. 그는 전 포켓몬 컴퍼니의 사장이자 전 닌텐도 아메리카의 사장이었었습니다. 그러다 이천십사 년 닌텐도 인사본부장을 담당했고 닌텐도의 경영을 담당했었죠. 그런 그가 결국 이와타 사토루의 뒤를 이은 차기 닌텐도 씨이오가 됩니다. 여담으로 미야모토 시게루도 씨이오 후보에 올랐었는데 정작 그는 씨이오엔 관심이 없다고 언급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키미시마 타츠미가 된 것 같네요. 그런데 그에겐 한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키미시마 타츠미는 법학과 출신의 은행원 출신이었습니다. 그리고 닌텐도의 경영을 담당하고 있었죠. 그러다 보니 게임 시장을 잘 모를 것이라는 우려가 컸습니다. 실제로 그걸 우려했었는지 키미시마 타츠미는 닌텐도 하드웨어 개발자 다케다 켄요와 미야모토 시게루를 참모격 보직으로 임명합니다. 그래서 게이머들은 차기 씨이오인 키미시마 타츠미를 불안해하던 상태. 하지만 그에겐 한 가지 무기가 있었습니다. 바로 이와타 사토루의 유산, 코드네임 엔엑스였죠. 그는 그 작품에 맞춰 닌텐도를 운영하기로 계획합니다. 그러던 와중 젤다 야숨 개발진들은 야숨 개발을 출시 날짜에 맞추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아오누마 에이지는 이런 곤란한 상황을 키미시마 타츠미에게 알리게 됩니다. 그리고 더욱더 좋은 퀄리티로 게임을 개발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키미시마 타츠미는 정말 깔끔하게 그에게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칠 년까지 개발 기간을 연장해라 라고요. 보통 씨이오라면 이러한 개발자의 요청을 받아들이지 않거나 시간을 조금밖에 주지 않죠. 하지만 키미시마 타츠미는 과감하고 흔쾌하게 개발 기간을 늘려줬다고 합니다. 그렇게 야숨 개발진은 여유가 생긴 상태. 개발진은 더욱 자신들이 만들고 싶었던 게임 방식으로 개발하기로 합니다. 이 일화를 보면 키미시마 타츠미는 정말 과감하고 결단력 있는 인물 같습니다.
사실 키미시마 타츠미가 닌텐도 씨이오로 취임했을 땐 닌텐도의 상황이 정말 좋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닌텐도 콘솔 위유 때문입니다. 닌텐도는 이천 년대 이와타 사토루의 혁신적이고 참신한 게임기를 개발하라는 방침에 따라 닌텐도 위, 그리고 디에스와 쓰리디에스를 개발하였고 그로 인해 게임 시장에선 혁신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위의 컨트롤러는 참신했고 디에스와 쓰리디에스는 펜 입력으로 인해 휴대용 게임기만의 신선한 게임들이 나오고 있었죠. 그렇기에 차기 콘솔에 대한 기대감이 클 수밖에 없었고 설상가상으로 소니는 플스쓰리, 마소는 엑박 삼백육십으로 게이머들에게 더욱 뛰어난 그래픽을 보여주며 게이머들의 눈이 높아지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더욱 수준 높아진 게이머들 사이에서 이천십이 년 십일월에 발매된 닌텐도 차기 콘솔 위유. 가격은 저렴했지만 하드웨어 성능은 다른 게임기보다 훨씬 낮았고 그렇게 게이머들을 만족시키지 못한 게임기가 되었습니다. 판매량도 전세계 천삼백오십육만 대 정도였는데요. 이십일 세기 출시된 모든 닌텐도 게임기 중 가장 저조한 판매량이고 또한 한국과 중국은 정발되지도 않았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닌텐도 위유 발매 이후 닌텐도의 주가는 오분의 일 수준으로 폭락하였습니다. 한마디로 위유는 망한 거죠. 이건 제 개인적 생각이 아닌 전 닌텐도 북미 사장인 레지 피서메이가 공식적으로 발언한 내용입니다. 위유는 실패했다고요. 가정용 콘솔이었던 위유는 타 게임기의 경쟁에서 지면서 망하게 됩니다. 다행히 휴대용 게임기인 쓰리디에스와 개량판인 뉴 쓰리디에스로 인해 닌텐도는 게임 시장에선 살아남은 상태였습니다. 하지만 위유 때문에 또 하나 문제되는 게 있었습니다. 바로 서드 파티의 부재입니다. 여기서 잠시 이 서드 파티라는 단어를 알려드릴게요. 게임계에선 first party, third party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퍼스트 파티는 하드웨어 제조사가 게임을 개발하면 퍼스트 파티라고 부릅니다. 대표적으로 플스의 소니 독점작들입니다. 소니에 소속된 자회사 너티독, 산타모니카가 개발하는 게임들이 퍼스트 파티 게임입니다. 서드 파티는 하드웨어 제조사에게 라이선스를 받아 게임을 제작하는 회사를 칭합니다. 예를 들어 캡콤, 남코 같은 게임 개발사가 그 예입니다. 이 회사들은 소니에 소속된 건 아니지만 플스 게임을 개발하는 회사죠. 게임기 대신 게임만 만드는 회사들이 서드 파티의 예입니다. 그런데 이 서드 파티라는 개념은 콘솔 게임 회사에선 정말 중요한 존재입니다. 왜냐면 아무리 게임기가 좋아도 게임 없으면 유저들이 그 게임기를 사려 할까요? 그만큼 콘솔 게임계에선 독점작이 가장 큰 경쟁력입니다. 소니와 마소는 이 서드 파티 회사들을 자기 회사로 영입하거나 거래를 맺어 자기 콘솔 게임기의 독점작을 내놓게 하려 혈안이었습니다. 소니는 그렇게 너티독을 영입하기도 했고 최근 스파이더맨을 개발한 인솜니악 게임즈를 영입했었죠.
마소는 마인크래프트로 유명한 모장을 영입하고 현재도 여러 인디게임 회사를 영입 중입니다. 그만큼 이 서드 파티 회사들을 우리 편으로 끌어들이는 게 콘솔계에선 가장 중요했습니다. 소니 마소는 차기 콘솔 출시 이전부터 퍼스트 파티 게임 개발과 동시에 서드 파티 회사와 거래를 하면서 차기 콘솔 출시와 함께 first party, third party 게임을 출시하는 반면 닌텐도만은 이 두 회사의 행보와 다르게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닌텐도는 먼저 차기 콘솔과 퍼스트 파티 게임을 출시하고 그 후 서드 파티 게임을 늘리는 방식을 취했습니다. 이 방식을 예전부터 고수해왔었고 이번 위유에서도 그런 방식을 취했던 거죠. 하지만 위유는 플스 액박에 비해 사양도 매우 낮았고 판매량도 좋지 않은 상태인지라 서드 파티 회사들이 위유를 외면한 것입니다. 이것이 위유의 실패 원인이었죠. 이 실패로 인해 이천십이 년도부터 닌텐도가 휘청거리게 된 겁니다. 이 와중에 이와타 사토루는 차기 콘솔 코드네임 엔엑스를 개발하고 있었고 중간에 사망하게 됩니다. 이후 이천십오 년 키미시마 타츠미가 닌텐도 씨이오로 취임할 때 그 작품을 이어받게 되죠. 그리고 그는 이 코드네임 엔엑스를 성공시키기 위해 전략을 세우게 된 겁니다. 자, 이제 코드네임 엔엑스에 대해서 눈치채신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네, 이와타 사토루가 죽기 전까지 개발한 이 작품, 바로 이것입니다. 이와타 사토루의 코드네임 엔엑스는 바로 닌텐도 스위치였습니다. 닌텐도 스위치는 휴대용, 가정용 둘 다 가능한 하이브리드 게임기죠. 사실 이런 기능이 나올 수 있었던 건 다름 아닌 위유 때문이었습니다. 위유는 컨트롤러에 디스플레이를 장착해 티비에 연결하지 않고도 본체와 컨트롤러로 게임을 할 수 있었던 장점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본체와 일정한 거리에서만 게임을 즐길 수 있어서 집안에서만 휴대할 수 있고 밖에서는 불가능하다는 게 단점이었죠. 이와타 사토루는 이런 위유의 문제를 차기 콘솔인 닌텐도 스위치에서 없앴습니다. 그렇게 휴대용도 되고 가정용으로도 이용 가능한 게임기를 개발하게 된 것이죠. 닌텐도 스위치 첫 발표에선 다들 놀라셨을 겁니다. 집에서 게임을 즐기다가 밖에서도 할 수 있다고? 말이 돼? 저도 그 발표를 보고 믿지 않았었죠. 하지만 지금 닌텐도 스위치가 부리는 마법을 보면 이와타 사토루가 만든 닌텐도 스위치는 정말 혁신 그 자체의 게임기라 생각합니다. 아무튼 이 프로젝트를 키미시마 타츠미가 이어받을 때 키미시마 타츠미는 이 닌텐도 스위치를 반드시 흥행시키기 위해 전략을 짜고 있었고, 그래서 젤다 야숨 개발을 이천십칠 년도까지 연장시킨 것이었습니다. 닌텐도 스위치 출시에 맞춰 젤다 야숨을 스위치 런칭 타이틀로 만들기 위함이었죠. 그는 이전 위유의 전략을 버리고 차기 콘솔 출시와 동시에 first party, third party 게임까지 같이 출시하는 전략을 세웁니다. 그래서 닌텐도 스위치 출시 이전부터 서드 파티 회사와 거래를 맺기 시작하고 전 기종의 퍼스트 파티 게임들을 스위치 버전으로 이식하기로 하죠. 그리고 차기 퍼스트 파티 개발 작품을 스위치 발매와 동시에 출시하기로 합니다. 그 첫 번째 작품이 바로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이었습니다. 사실 젤다 야숨은 이천십삼 년도부터 위유 버전으로 개발 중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작진은 위유 개발 키트으로 야숨을 개발했었는데 그런 와중에 개발이 지연되고 아오누마 에이지가 키미시마 타츠미에게 시간을 달라 했을 때 키미시마 타츠미는 개발 기간을 이천십칠 년도까지 더 줄 테니까 위유 버전과 스위치 버전을 동시에 출시하라고 지시한 겁니다. 스위치 출시 이전부터 서드 파티 게임 확보, 그리고 퍼스트 파티 게임 이식작과 차기작을 닌텐도 스위치 출시와 동시에 발매. 이것이 바로 키미시마 타츠미의 닌텐도 스위치 성공 전략이었죠. 이제 키미시마 타츠미의 닌텐도 스위치 성공 전략을 말씀드렸고 지금은 지난 시간에 마저 못한 젤다 개발 이야기를 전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젤다 야숨은 쓰리디 오픈 월드 방식으로 개발하였습니다. 하지만 오픈 월드는 처음 개발하던 상태, 거기다 방대한 세계를 표현해야 했고 자연스러운 상호작용을 위해 개발진은 고민하던 중 한 가지 방법을 찾아냅니다. 바로 젤다 야숨의 모든 요소를 테스트하기 위해 투디용 젤다 야숨 프로토타입 젤다 게임을 제작하게 됩니다. 거기서 모든 물건의 상호작용, 세계관 등을 적용한 후 그걸 토대로 쓰리디로 작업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기존의 게임처럼 모험을 떠나는 목표 이외에 사냥, 요리 등의 생활 요소도 집어넣으면서 단순히 모험뿐만이 아닌 생활도 하는 다채로운 링크의 모험기를 만들게 됩니다.
勝った後の食材前か らやってみたることも食べ 物がないでおきましょう。
또 젤다의 기존 전통을 깨기 위한 작업이 있었는데요.
意外とシリーズ
바로 음악이었습니다. 젤다 게임은 원래 피아노가 주 악기가 아니었습니다.
結構もう環境
하지만 이번엔 주변 환경 효과음이 중요했던지라 그 부분을 강조한 피아노를 주 악기로 삼게 되죠. 특히 이 작은 환경 효과음을 정말 중요시했다고 합니다. 플레이어가 환경에 빠져들게 했던 게 목표였으므로 그래서 발소리도 지역마다 달랐고 심지어 보코블린의 코 파는 소리까지 녹음했었다고 합니다. 또한 낮과 밤이 변경되는 걸 강조하기 위해 시간이 지날수록 음악이 달라지게 만들었다 하는데요. 밤에 가까워질수록 노래의 템포가 느려지고 악기가 줄어드는 형식으로 음악을 작곡했다 합니다.
っていうようなところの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캐릭터 디자인. 일단 젤다의 전설 시리즈의 전통인 링크와 젤다, 그리고 악의 근원 가논을 중점으로 스토리를 짰지만 캐릭터 디자인만큼은 기존의 전통을 깨고 싶었다고 합니다. 사실 젤다의 전설은 링크, 젤다가 전 시리즈의 후손으로 등장하지만 매 시리즈 비슷한 모습의 디자인으로 등장하였습니다. 링크 같은 경우 초록색 모자와 옷을 입었고 젤다 같은 경우 정말 공주다운 품위 있는 모습의 긴 드레스를 입고 있었죠.
プランナーとして
두 캐릭터는 이러한 전통의 옷 디자인이 있었습니다. 사람은 다른데 옷 디자인은 비슷한 거였죠. 그래서 이걸 깨기 위해 정말 고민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수십 번의 디자인 끝에 링크는 드디어 모자를 벗고 긴 머리를 드러냈으며 파란색의 옷을 입으며 등장하였습니다. 그리고 개발진들이 제일 고민 많이 했다고 하는 젤다의 디자인. 기존 링크에게 도움을 구하던 여리고 총명한 모습에서 더욱더 진취적이고 강한 모습을 보이지만 속은 여린, 정말 현 시대의 여성상에 맞춘 캐릭터 성격을 완성시킵니다.
또한 기존의 긴 드레스 치마 복장이 아닌 바지를 입히고 모험가다운 복장을 입혔죠. 야숨은 사실 링크의 변화보단 젤다가 정말 큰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런 과감한 시도는 디자인 팀뿐만이 아닌 아오누마 에이지 그리고 미야모토 시게루까지 검토해가면서 수십 번의 작업 끝에 완성시켰다고 합니다. 이렇게 개발진들이 약 사, 오 년간 개발을 한 결과 이천십칠 년 이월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개발이 완료됩니다. 그리고 닌텐도에게 결전의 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천십칠 년 삼월 삼일 닌텐도의 운명에 달린 두 개의 작품, 닌텐도 스위치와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이 동시에 출시됩니다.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이천십칠 년 삼월 삼일 위유 버전과 스위치로 동시 발매됩니다. 이 작품은 옛날 작품에서 엄청난 시간이 지난 시대에서 진행되는 링크의 모험기인데요. 아오누마 에이지는 시간대는 정하지 않았고 이걸 정하게 된다면 상상할 여지가 없어지므로 시간을 정하고 싶지 않았다고 하네요. 전작과의 연결성은 없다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결국 기존 젤다의 전설 작품을 몰라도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작품입니다. 야숨은 기존 오픈 월드 게임을 넘어선 정말 뛰어난 오픈 월드 게임을 구현해냈습니다. 보통 게임을 하면 공략이 있기 마련인데 야숨은 공략이 필요 없을 정도로 정말 자유도가 높다 못해 플레이어가 상상하는 대로 게임이 이루어지는 오픈 월드 게임이 본보다 할 점을 집어넣은 명작 중의 명작입니다. 처음에 기억을 잃은 링크가 깨어나고 시작 지점을 나와 보게 되는 오프닝은 그야말로 압권입니다. 두근거리는 모험이 기다리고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죠. 그리고 젤다 야숨의 세계관은 정말 암울합니다. 하지만 이 아름다운 배경과 귀여운 그래픽 속에서 모험을 떠나다 보면 어두운 세계관 속에서 역경을 헤쳐나가는 링크에게 감정이입도 되고 자연스럽게 야숨의 세계관에 푹 빠져들게 됩니다. 아 근데 정말 이 게임의 소감을 더 말하고 싶은데 정리가 잘 안 되네요. 할 말이 많아서요. 그러나 분명히 말할 수 있는 건 이 게임은 닌텐도 스위치를 사면 반드시 해야 하는 명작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은 죽기 전에 반드시 하세요. 강력히 추천합니다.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은 위유, 스위치 버전 합쳐서 총 천오백이십이만 장이 팔렸습니다. 그리고 게임스팟, 게임 인포머, 아이지엔, 패미통 등 게임 웹진에선 전부 만점, 메타크리틱 점수 역대 게임 중 이 위, 그리고 이천십칠 고티에서 백팔십구 개 수상으로 당당히 고티 일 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이때의 경쟁작은 호라이즌 제로던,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니어 오토마타가 있었습니다. 이 대작들 사이에서 당당히 일 위를 차지하고 명작의 반열에 오릅니다. 그리고 야숨의 성공으로 닌텐도 스위치의 판매량도 폭발하게 되죠. 사실 닌텐도 스위치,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은 단순히 성공한 것이 아닙니다. 이 두 개를 성공시킨 가장 중요한 인물이 있습니다. 스위치 성공 전략을 세운 키미시마 타츠미, 야숨 프로듀서와 디렉터인 아오누마 에이지와 후지바야시 히데마로, 닌텐도 스위치를 개발한 이와타 사토루, 젤다의 전설을 출품한 미야모토 시게루. 이 인물들보다 더 공이 큰 제일 중요한 인물, 바로 닌텐도 제삼 대 사장 야마우치 히로시입니다. 그는 화투회사였던 닌텐도를 게임 회사로 바꿨고 후에 미야모토 시게루, 이와타 사토루, 키미시마 타츠미를 영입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세 명에게 당부한 한마디가 있습니다. 닌텐도가 자신만의 길을 가지 못하면 그건 회사의 끝이다. 다른 회사가 모방할 수 없는 것을 만들어야 한다 라고요. 그의 안목과 방침 덕에 현재 닌텐도가 있었던 것이죠.
して 値段を決めるっていうことは私た ちはしておりません。
그리고 이 세 명은 그의 방침대로 움직였고 미야모토 시게루는 혁신적인 게임을, 이와타 사토루는 혁신적인 게임기를, 키미시마 타츠미는 직원들의 혁신적인 개발을 위해 과감한 결단을 내린 인물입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합쳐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이 출시되고 성공하게 된 것이죠. 젤다 야숨과 스위치의 성공 이후 젤다 프로듀서 아오누마 에이지는 이십육 년 전에 출시된 게임 젤다의 전설 꿈꾸는 섬을 리메이크하기로 합니다. 야숨의 성공으로 인해 젤다를 즐긴 유저가 많아져서 지금 전통적인 젤다 리메이크를 출시하면 신선하리라 판단하여 젤다 꿈꾸는 섬을 리메이크하기로 하죠. 이 작품은 주로 닌텐도 게임 리메이크를 제작하는 회사 그리조에서 제작했으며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일 출시합니다. 젤다 꿈꾸는 섬, 저는 한정판으로 구매했고 바로 밤을 새서 클리어했습니다. 정말 아기자기한 그래픽에 과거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리메이크의 오에스티 등등 이 회차 요소가 없는 게 아쉽지만 그래도 정말 재밌게 즐긴 작품입니다. 이 작품은 현재 육십만 장 정도 팔렸으며 지금도 꾸준히 팔리고 있다네요. 그리고 이천십팔 년 닌텐도 이쓰리에서 발표했듯이 현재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후속작을 개발 중이라고 합니다. 단발의 젤다가 등장하고 일 편보다 좀 더 암울한 느낌을 보여주는 후속작 트레일러. 과연 후속작은 어떤 스토리와 세계관으로 우리를 맞이할까요? 죽어라 기다리겠습니다. 이상으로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 게임 연대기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게임도 기대해주세요. 시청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이상 게임넛의 세요였습니다.